강의를 등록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측 상단의 마이 메뉴를 클릭합니다. 강의 관리를 들어갑니다. 강의를 올리는 방법은 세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기존에 가지고 있던 영상 파일들을 올리는 방법이 가장 많이 쓰이는 방법이고, 링크로 올리는 방법도 있습니다. 강의 올리기 링크 메뉴와 유튜브 비메오 링크 올리기 차이는 영상의 유무료의 차이인데요. 유튜브 영상을 많이들 올리시기 때문에 유튜브로 링크 등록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카테고리를 선택합니다. 강의 안내 글을 입력합니다. 사용자들이 티치온에서 검색 시에 동영상이 노출될 수 있도록 하는 태그를 입력해줍니다. 물론 태그를 입력하지 않아도 동영상 제목이나 그런 것들로 검색이 가능합니다. 이제 강의를 등록할 차례인데요. 영상 주소 추가를 눌러서 영상 주소를 입력해 주시면 되는데요. 그러면 가지고 오고자 하는 영상의 주소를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에서 공유를 누르시고 영상 주소를 복사합니다. 다시 돌아오셔서 영상 주소를 추가하시고 영상 파일 주소를 입력한 후 가져오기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알아서 가지고 옵니다. 썸네일이 자동으로 가지고 오는데요. 혹시나 원하시는 썸네일 있으면 따로 파일을 등록하시면 됩니다. 저장을 눌러 영상을 등록합니다. 유튜브나 비메오 방식은 무료이기 때문에 따로 가격 설정은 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기간 지정에서 수강 시작일로부터 얼마 동안 수강을 가능하게 할지 아니면 수강 종료일을 아예 정해놓으실지는 원하시는 대로 하면 됩니다. 저는 백오십 일 동안 수강이 가능한 걸로 해놓겠습니다. 강의 게시일은 구매자들이 강의를 먼저 구매하게끔 하고, 강의 시작 자체는 같은 날에 하고 싶을 때 그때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강사 등록. 강사 등록은 처음에 등록해둔 강사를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명을 등록하면 여러 명이 뜨고 거기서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연관된 교재가 있을 경우에는 교재도 선택하시면 됩니다. 북피아 쇼핑몰에 등록된 도서의 경우에는 여기서 바로 되고요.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도서 구매와 관련된 뭐 주소 아니면 뭐 정보, 도서의 정보를 여기다 적어주시면 됩니다. 등록된 교재가 없기 때문에 저는 오프를 하고 강의를 등록하도록 하겠습니다. 강의가 등록되었습니다. 강의 파일을 등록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강의 올리기 파일, 이 버튼을 클릭해 줍니다. 강의명을 입력해 줍니다. 강의 종류를 선택해 줍니다. 카테고리를 선택해 주세요. 카테고리는 다중으로 선택이 가능하기 때문에 저는 공무원과 승진, 그리고 공무원 승진에서 소방 승진, 이렇게 두 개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강의 설명을 적어주세요. 강의를 검색할 수 있는 태그를 입력해주세요. 이십 개까지 등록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을 업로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도 이미지처럼 쉽게 마우스로 끌어와서 등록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강의 다운로드의 진행 속도를 보실 수 있고요. 여기서 강의 등록 진행 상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등록이 끝난 영상은 바로 인코딩으로 넘어갑니다. 별도로 인코딩해서 올리실 필요가 없습니다. 강의 등록이 끝나고 자동 인코딩 상태로 넘어갔습니다. 인코딩이 완료되었습니다. 강의의 순서를 좀 변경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잡아서 드래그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순서를 원하는 대로 놓으신 다음에 순서 변경 확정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현재 다 유료로 서비스 되는 걸로 되어 있는데요. 실제로, 어, 사용자가 영상의 소개의 상세 화면에서 미리 보기 영상이 하나는 있어야지 위에, 어, 샘플 영상으로서 소개될 영상이 보여지기 때문에 하나 정도는 미리 보기로 바꾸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저는 이 일 다시 일 번 영상을 샘플로 잡고 이거를 미리 보기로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관리에 들어가셔서요.
미리 보기, 이 부분을 미리 보기로 변경한 다음 저장해 주십니다. 그럼 이 부분은 누구든지 볼 수 있는 영상이 됩니다. 다음 강의 기본 설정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이 강의를 판매하는 가격을 입력해 주시고요. 이벤트를 적용하실 경우에는 온 버튼을 눌러서 얼마를 할인할지 적어주시면 됩니다. 저는 십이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기간은 수강 시작일로부터 얼마 동안 들을 수 있게 할지 아니면 일괄적으로 수강 종료일을 지정을 할지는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팔월 삼십일일까지 모든 사람들이 팔월 삼십일일까지만 들을 수 있도록, 그 후에는 강의가 종료되도록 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노출 설정은 제가 지금 당장 이 강의를 올리고 싶지 않을 경우에는 오프로 해서 올려두시면 되고, 지금 당장 올리는 순간부터 목록에 올려서 판매를 원하실 경우에는 온을 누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강의 고급 설정 부분인데요. 안 하고 올리셔도 상관없고 강의 고급 설정을 원하실 때는 펼치기를 눌러주세요. 이 강의를 재구매하는 사람의 경우 할인을 해주겠다. 그러면 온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저는 재구매하시는 분들은 십 퍼센트까지 할인을 해드리겠습니다. 강의 기간 연장은 수강 종료 전에, 어, 강사님들이 책정한 금액으로 강의를 연장할 수 있도록 하는 기능입니다. 최대 삼 주까지 연장이 가능합니다. 저는 강의 기간 연장을 켜서 천오백 원에 일주일 동안 더 연장이 가능하도록 하겠습니다. 강의 게시일은 강의 구매자가 강의를 수강을 시작할 날짜를 피디가 지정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미리 강의를 사두고 난 다음에 한 번에 강의를 시작하게 하고 싶을 때 그때 지정을 하시면 됩니다. 일괄적으로 유월 이십구일부터 모든 사람들이 들을 수 있게끔 선택을 하였습니다. 구매는 이십구일 전에도 가능합니다. 자, 배수 제한은요. 영상당 최대 재생시간을 제한합니다. 예를 들어 배수 제한을 일 점 오 회로 설정했을 경우 재생시간이 삼십 분인 영상은 재생시간의 일 점 오 배인 최대 사십오 분까지만 재생이 가능합니다.
이 기능도 켜서 삼 회 재생으로 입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일시정지 기능이 있습니다. 수강 중인 강의를 일시정지를 허용, 비허용 선택하는 부분입니다. 저는 학생들이 어, 일시정지 기능을 사용할 수 있도록 하고 최대 이 주 동안 십사 일까지 삼 회 정지 가능하게끔 지정하겠습니다. 그리고 모바일 다운로드는 폰으로 강의를 수강하는 학생들을 위해서 강의를 다운로드 할 수 있도록 하는 기능입니다. 원하지 않으시면 off, 원하시면 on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강사를 등록하는 부분입니다. 제가 등록한 강사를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연관된 교재가 있으실 경우 on을 눌러줍니다. 강의에 필요한 교재가 북피아 사이트에 등록되어 있을 경우에는 북피아 검색을 눌러서 책을 등록하실 수 있습니다. 북피아에 있는 책의 경우에는 이렇게 불러와서 선택을 하시면 되고, 이 강의를 필수로 구매해야 될 경우에는 필수 구매 부분에 선택을 해 놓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혹시나 북피아에 없는 책일 경우에는 그 도서를 구매할 수 있는 유알엘을 여기다가 적어주시거나 아니면 강의 정보에 대해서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강의를 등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의가 등록되었습니다.